8월 28일 0시 기준 국내 발생한 신규 환자는 359명입니다. 특히 수도권의 확산세가 커서 8월 16일 환자 발생이 200명을 넘은 이후 열흘 넘게 200명 이상의 환자가 발생하고 있는 엄중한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수도권의 2단계 거리두기를 유지하되 한층 더 강화된 방역 조치를 이번 일요일부터 8일간 집중적으로 실시하기로 하였습니다. 첫째, 젊은 층을 중심으로 국민 여러분의 외부 활동을 최소화하기 위해 음식점과 주점, 카페, 실내 체육시설 등에 대해 제한이 가해집니다. 수도권의 일반 음식점, 휴게 음식점, 제과점 등은 저녁 9시부터 새벽 5시까지 매장 내의 음료, 음식 섭취가 금지됩니다. 포장과 배달만 허용됩니다. 또한 해당 시설에서는 마스크 착용, 출입자 명부 관리, 테이블 간 거리 유지 등의 핵심 방역수칙을 준수하여야 합니다. 다수의 사람들이 모여 장시간 체류하는 특성이 강한 프랜차이즈형 커피 전문점은 매장 내에서 음식과 음료 섭취를 금지하고 테이크아웃과 배달만 허용합니다. 테이크아웃을 할 때에도 거리두기 등 핵심 방역수칙을 준수하여야 합니다. 수도권의 학교는 이미 원격 수업으로 전환되었고 300인 이상 학원도 집합 금지가 적용 중입니다. 이에 더해 300인 이하 학원과 독서실, 스터디 카페에도 집합 금지가 적용되어 비대면 서비스 외에는 시설 운영을 중단하게 됩니다. 같은 시간대에 9명 이하의 학습자를 교습하는 시설로 신고된 교습소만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운영할 수 있습니다. 우선 수도권의 어르신들은 앞으로 일주 동안은 꼭 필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외출하지 않고 안전한 집에만 머물러 주실 것을 강력하게 요청드립니다. 요양병원과 요양시설의 면회를 금지하고 주야간 보호센터, 무더위 쉼터 등도 휴원을 권고합니다. 시설을 불가피하게 운영하는 경우에도 노래 부르기 등 침방울이 많이 발생하는 활동이나 프로그램은 금지됩니다. 국민 여러분의 일상과 생업에 큰 불편을 드리게 된 점에 대해 방역당국자로서 매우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현재의 수도권 상황은 그만큼 엄중합니다. 앞으로 8일간 정부는 방역의 배수진을 치고 모든 총력을 다하여 수도권의 확산세를 진정시켜 나갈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널리 이해해 주시고 저희와 함께 힘을 합쳐 주시기 바랍니다. 수도권의 주민들께서는 앞으로 8일간은 꼭 필요한 경우 아니면 집에만 머물러 주십시오. 모임, 약속 등은 모두 취소해 주시고 퇴근 후에는 집으로 바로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이 마지막 배수진을 통해 수도권의 확산세를 잡지 못한다면 우리는 3단계 거리두기라는 마지막 수단밖에 남지 않습니다. 3단계 거리두기는 이번 조치보다 훨씬 광범위한 시설과 영업장에 제한을 가하는 조치로서 서민경제와 일상생활의 크나큰 상처를 남기게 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력과 참여를 요청드립니다. 정부는 이번에 강화된 방역 조치가 현장에서 제대로 이행되도록 점검하는 한편 필요하다면 3단계 격상 조치를 바로 내릴 수 있도록 실행계획을 더욱 정교하게 준비하겠습니다.